네, 이번 시간에는 네 자리 수 두 개가 주어지면 어떤 수가 더 큰지를 비교하는 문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이제 자리값으로 비교한다는 얘기인데, 아, 여러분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천 원짜리가 백 원보다는 훨씬 더 큰 돈이고요. 백 원짜리가 열 개 모여야 천 원이 되니까. 그 다음에 십 원짜리보다는 백이, 자, 십 원이 열 개 모여야 백이 되니까 백이 더 큰 수고요. 그 다음에 일이 열 개 모여야 십이 되니까 일보다는 십이 더 큰 수잖아요. 그죠? 그럼 이제 누가 이렇게 육천팔백십칠, 오천구백구십구 이렇게 숫자를 두 개를 만약에 제시하게 되면 우리는 어디만 보면 된다는 얘기예요. 요 천 원짜리, 아니 뒤가 아무리 구백구십구가 붙어 있어도 앞에 있는 요 천 원짜리가 한 장이 더 큰 걸 못 당한다는 얘기지. 예. 그래서 첫 수, 네 개의 자리 숫자 중에 천의 다리, 천의, 천의, 천의 자리를, 천, 천의 다리에 해당하는 요 숫자가 더 큰 수가 무조건 큰 수가 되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너무 쉽게 이해가 되죠. 예. 그래서 당연히 요 두 개의 숫자를 비교한다면 육천팔백십칠이 오천구백구십구, 아무리 뒤에 구, 구, 구가 와도 못 이긴다 이거예요. 요 천 원짜리 한 장을. 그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를 낼 수 있겠어요? 야, 그러면 이제 첫 수가 같다. 칠칠. 그래서 얘도 칠천 원, 얘도 칠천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럼 칠천십칠과 칠천칠백구십구는 천의 다리가, 천, 천의 자리가 칠천 원, 칠천 원으로 같네요. 그럼 여기서 이제 누가 더 큰지 승부를 볼 수가 없어요. 같기 때문에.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 자리, 그 다음 자리로 넘어가서, 자, 이제 백의 자리가 누가 더 큰지를 보면 되겠지. 그죠? 그럼 백의 자리를 보니까, 백의 자리를 딱 보니까 여기, 어? 천십칠이랑 천, 칠천칠백, 음, 칠천십칠과 칠천칠백구십구가 있는데, 아, 여기 오타가 있네요. 여기 영입니다. 영. 예, 그래서 칠천십칠과 칠천구백구십구를 비교하니까 얘는 첫째 자리 천의 단위는 칠칠 같아가지고 이제 우열을 가릴 수가 없었고, 그 다음에 백의 자리를 보니까 백의 자리 얘는 영이고 얘는 구니까 당연히 얘가 더 큰 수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 맨 처음에 천의 자리를 본다. 아, 두 개 같다? 그 다음 자리 백의 자리수를 비교한다. 그럼 백의 자리수가 더 큰 수가 큰 수. 근데 만약에 얘도 같았다면요? 그럼 이제 십의 자리를 보고, 자, 십의 자리가 더 큰 수를 선택해주면 되겠죠? 예. 그럼 만약에 십의 자리까지 같았다. 그럼 이제 일의 자리까지 가는 거지. 그럼 일의 자리까지 다 같으면 그 두 개의 수는 같은 수가 되는 거라고 이렇게 개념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근데 얘를 또 이제 우리는 수직선에서 비교할 수가 있어요. 수직선에서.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숫자 중에 육천팔백십칠은 한 여기쯤에 지키는 숫자이고, 칠천십칠은 한 여기쯤에 지키는 숫자이고, 칠천칠백구십구는 여기쯤에 지키는 숫자여서, 자, 이제 수직선에서는 이쪽으로 가면 가장 큰 수니까 칠천십칠보다는 칠천칠백구십구가 더 큰 수이고, 칠천십칠과 육천팔백십칠은 이건 당연히 천의 자리가 얘는 칠인데 얘는 육이니까 당연히 자, 칠천십칠이 육천팔백십칠보다는 큰 수라는 사실을 수직선으로 비교하면 가장 우측에 있는 숫자가 가장 큰 수니까, 그죠? 더 쉽게 알 수가 있네. 자, 그래서 이렇게 자리값으로 비교하는 방법, 수직선으로 비교하는 방법, 요 두 개의 방법으로 두 개의 네 자리 수가 주어진다면 어떤 수가 더 큰지 비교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요 내용을 잘 정리해 주시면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